이거는 두 달 넘게 발효시킨 고기라 안에 유산균 세포가 살아있어서 스스로 불을 방어하기 때문에 장작불에서도 원형 변하지 않고 도축된 생고기 육즙 한 방울도 안 빠지고 그대로 있습니다. 이게 육안으로 끊지를 못해요. 보시는 대로 유산균이 살아있어서 고기 드시고 살찌는 거 염려 안 해도 될 정도로 스스로 서너 시간이면 소화가 되고 포만감이 안 올라오고 설명하는 중에도 불화기가 이 안에 못 들어갑니다. 바로 먹어도 되는데 여기서 하나 드셔보세요. 그러면 조금 이해가 되실 거예요. 안 뜨거워요. 한 번만 딱 씹으시면 돼요. 인절미보다, 인절미 떡보다도 부드러워요. 김치는 백 퍼센트 청양고춧가루가 끓을수록 다섯 배로 매워지는데 요것도 속임수예요. 입만 매우니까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김치랑 고추장 찍으면 덜 맵고 매운맛 지울게.